네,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지금 파티가 124 프리, 63 클레, 54 클레, 65 헌터, 60 클레거든요. 5인 파티 했을 때 순매소랑 이빨 몇 개 먹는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5분당. 심 주는 시간까지 있으니까 5분에 얼마 먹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심은 보통 여기에 한 58초 때 한 번씩 돌아주면 돼요. 지금 보는 방법은 여기 한번 줄에서 주고, 여기 위에 주고, 내려와서 여기로 떨어집니다. 내려와서 여기서 차례 갈기고, 여기는 이렇게 가운데서 주면은 둘 다 먹어요. 자, 다시 알려드리면 5분으로 계산했을 때 5분 순매소 31,345원, 5분 이빨은 150개, 5분 경험치 97,000, 그리고 1시간으로 계산하면 1시간에 376,140만 메소, 그리고 1시간 이빨 1,800개, 그리고 1시간 경험치 116만 4천 이렇게 먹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장비 뜨면은 거기에서 이제 돈 더 버는 거죠. 네, 이렇게 봅니다.